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봐도 모르겠죠? 자, 근데 숫자 팔은 읽을 수 있잖아요. 숫자 팔 하면은 이제 모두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어, 까마귀 뭐예요? 아니, 뭔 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네. 예, 팔척귀신이라는 게임이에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laughs> 이 요란한 소리는 뭐죠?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네요, 게임이. 어, 이 상자 열기, 사진 보기,
この森、覚えている。
천구백
おじいちゃんと一緒によく歩いた。
목소리도 나오네요.
朝の光がキラキラしてて、この間から河口の声が聞こえて、なんか森が喋ってるみたいだった。
뭔가 일본인 같은 느낌은 아니네. 약간 외국인이 일본어 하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나도 외국이긴 한데 일본 입장에선.
こ の水 に神様が住んでるっておじいちゃんが言ってた。水の匂いも風の音も全部きれいだった。ここで神楽を踊るおじいちゃん、本当にかっこよかったんだ。
카구라 춤이 뭐죠? 춤인가봐.
この天狗の面、ちょっと怖かったけど、おじいちゃんがつけると全然違った。強くて守ってくれてって感じ。お祭りみたいに楽しかったのに。
시간 보면은 날짜 보면은 막 천구백오십구 년 막 이렇게 되게 옛날인 것 같아. 그치? 얼마나 있는 거야?
これは、え？このとこ、いたっけ？なんか、ぼやけてるけど、見たことあるよな。ないような。でも、なぜかドキドキする。変な感じ。
터널? 터널은 또 처음 본다고 하고 있네.
やっぱり気になる。なんでダメなのか。本当の理由知りたい。でも、一人で行くの、ちょっと怖いかも。でも、このまま何も知らないのも嫌だ。
おじいちゃん、あの場所大事にしてたのに、どうして何も言ってくれなかったのかな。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言っても怒られるだけかな。でも、見たい。自分の目で。だ、だから明日朝早くにちょっとだけすぐ帰ってくるから。うん、多分大丈夫。
아니, 완전 공포영화 도입부, 도입부네요. 어? 꼭 이렇게 하지 말라는 짓을 하는 사람들이 먼저 죽죠. 바로 온 거야? 아, 그 집 구조가 궁금했는데. 뭔가 이상해. 전에 왔을 땐 이렇지 않았는데. 그래도 호수까지 가야 해. 진실을 알고 싶다면 계속 나아가야 해. 나는 진실을 별로 알고 싶지 않은데. 어, 달리기도 되네요. <laughs> 아니, 근데 산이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일본 곰이 많대잖아요, 곰이. 갑자기 옆에서 곰 튀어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거 보면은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방금? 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니까 이렇게 넓은 거겠지? <laughs> 나, 나무 흔들리는 거 봐. 어? 저 뭐야? 어? 뭐야 이거? 어디 갔지? 저거 팔척귀신이야? 걔 조그만데? 참고로 팔척이 뭐야 이거? 나 벌써 죽, 죽은 거예요? 게임 끝난 거예요? 팔척이 한 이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된대요. 으, 여긴 어디지? 어? 할머니 댁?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あ、みゆちゃん。やっと目が覚めたのね。
할머니?
よかった。本当に。
미유, 미유가 뭐야?
大丈 夫？
주인공 이름이.
体は痛くない？どこか怪我してない？
괜찮아요. 응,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무슨 일이 있었지? 마지막 기억은 숲에 있었던 건데. 정말 키 큰 여자를 봤어.
흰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얼굴은 잘 안 보였어. 그리고 이상한 소리를 냈어. 포포포 같은.
それ、まさか。
왜요?
ちょっと待ってて。動かないでね。
절대로? 저, 저, 저 화장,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것도 안 돼요? 빠, 빠, 빨래 좀 갔다 오면 안 돼요? 집이 되게 넓어 보인다, 그쵸? 할머니 어디 갔지? 언제 오지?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냥? 티비도 있고 지금이 몇 년대... 어, 맞다. 좋다.
これは清めの塩よ。これで少しは守れるはず。
이게 뭐예요? 할머니? 이게 대체 뭐야? 장난이지? 그렇지? 그 여자 정체가 뭐야?
話は後。今はとにかく部屋から出ちゃダメ。
어, 나, 나가면 안 돼요? 그, 그러면 화장실 어떻게 가요?
何か聞こえても、誰か呼んでも、開けないこと。いい？
왜요?
絶対に開けちゃダメ。
저, 저, 저 그럼 요, 요강이라도 좀 갖다, 갖다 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이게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왜 할머니는 그렇게까지 당황하신 거지? 아, 마음이 가라앉질 않아. 미안, 잠깐 화장실. <laughs> 아니, 진짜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주인공? 아니, 그러니까 그 아까 화, 할머니 나갈 때 부탁하지 그랬어. 요, 요강 갖다 주라고. 현, 장, 에코? 고양이? 뭐야? 어?
みゆ、みゆ、聞いておくれ。
뭐야 이거?
手伝って、お願い。
그, 그 팔척 귀신이다. 그치? 팔척 귀신이 내 집까지 찾아온 거야? 할머니? 아, 뭐야 이거? 아니, 저건 할머니가 아니야. 문이 열린...
みゆちゃん、大丈夫？
어! 할머니 맞아요? 할머니, 그 여자가 여기 있었어.
八尺様、もう時間がない。
뭔 시간이야? 경찰 불러요, 경찰.
みゆちゃん、あなたは呪われて いる。
아니 무슨...
森に戻って儀式をしなきゃ。
아니 아니야, 일단 경찰 불러줘요, 경찰.
鳥 居をたどって、おじいさんがかくれをした神聖な湖まで行くのよ。そこにある鈴を取って、唱え事を唱えるの。
에?
よく覚えて。
뭘요?
払いたまえ、清めたまえ。忘れちゃダメよ。
어려워요.
唱えながら鈴を鳴らせば呪いは解ける。
조, 종이에 좀 적어주시면 안 돼요?
私 はもう体が弱っていて、一緒に行ってあげられない。もう外は危ない。
건강해 보이시는데?
今夜は寝なさい。明日の 日暮までに必ず儀式を。
저 화장, 화장 아, 저 화장실.
가라고요? 자? 그냥? 게, 게임이나 좀 할까? 가자. 다음날 그 호수로 가서 춤을 추라고? 아, 그 의식을 외우라고? 저게 있다. 토리의 문이야. 빨리, 빠르게 왔네요. 여기까지 오늘 올 때는 또 괜찮았나봐. 좀 무서운걸. 알았어. 이 문을 지나서 토리를 지나서 호수로 가라 했었죠. 지났어. 호수가 어딘데 근데? 아, 이, 이 문을 쭉 따라가면 되나보다. 그쵸? 또 팔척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아까 팔척귀신이 나오기 전에 무슨 소리가 들렸잖아요. 이 소리! 잠시만, 잠시만. 빨리, 빨리 가야 돼. 아니 근데 포, 포, 포가 아니라 약간 까드득 까드득 하는 그런 소리 같은데. 아, 이거 여기, 여기 여기가 딱, 딱 봐도 호수겠죠? 여기 가서 어, 뭐야? 마, 말도 안 돼. 방울이 없어졌어. 아니 어디 흘렸어? 어떡하지? 이런 때에? 찾아와야지. 뭐야 이건? 여우? 너 뭐야? 야야야 어디가? 잠깐만 따라가야 해. 야! 어디 가는 거니 여우야? 야 그거 내 거야. 그거 내려봐. <laughs> 너무 빠른데? 여우야. 어? 야야 이 소리 또 들린다. 그치? 여우야? 여우야 여우야 어디 갔니? 이 길로 갔을까? 근데 여우가 사람이 가는 길로 갔을까? 이렇게 막 지름길로 가지 않았을까? 아니 이게 아니 여우가 어디 갔는지는 알려주고 따라, 따라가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도 기다려주고 있었구나. 어. <laughs> 여우야 걸어가면 안 돼? 왜 이렇게 빠른 거야? 팔척 귀신은 아직 안 보여. 여우 때문에 팔척 귀신이 못 나오나? 지금 계속 팔척 귀신 소리 들리는 거죠? 되게 작게 드드드드득 하는 그런 소리.
어디까지 가는 걸까? 어, 여기 있다. 뭐, 뭐죠 이거? 입구래, 입구. 뭐, 뭐 어디 입구래? 뭐야? 내 여우가 왜 파란색이야? 돌연변인가? 여기 근데 아, 사람이 아무도 안 다녀? 이렇게 막 돌 석상 이거 뭐라 하죠? 이런 장식품도 만들어주고 어? 만든 거 보면은 이게 마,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 같은데 왜 이게 뭐 날씨가 이런데 누가 오, 누가 오겠어? 어? 주인공이 아무도 안 오는데 혼자 여기 왔다가 저주받은 거잖아 지금. 그쵸? 팔척 귀신한테. 키 큰 거는 좀 부럽긴 하네요. 팔척 백사십 정도까지 필요 없긴 한데. <laughs> 아니 이게 뛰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뛰는 거밖에 안 나오니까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잖아요 지금. 어? 여우야 어디 간 거니? 어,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로 왔어. 여, 여기? 여우야, 여기는 좀 산길인데? 말 좀 해줄래? 어디로 간? 어, 동굴. 어? 이거 그 사진이 나왔죠? 굉장히 인위적이네요, 동굴 입구가. 거기로 가는 거야? 여우야. 아니 깜깜해. 횃불 없이는 더 이상 갈 수 없어. 이거 좋았어. 아, 벌써 이렇게 들어왔어? 내가? 여우야. 아니 이 동굴은 뭔? 여우야. 이게 뭐야? 팔척 귀신은 여기 키가 커서 못 들어오지 않을까? 우리 좁은 길로 다닐까? 동. 서. 여우야, 어디로, 어디로 갔니? 서쪽은 약간 그거잖아. 죽은 사람들이잖아. 동쪽으로 갈, 갈까? 얘도 있네. 어? 불화. 여기로 가자. 왠지 여기 같아. 그쵸? 이게 뭐죠? 아니 굉장히 인위적인데 근데 이게 아, 아, 아니 근데 아니 숲 한번 잘못 들어갔다가 이 고생을 지금 여기서 어? 그냥 세 방향 다, 세 방향 다 가봅시다.
일단 동쪽 먼저 가고 있어요. 동쪽. 아니 발걸음 소리 굉장히 거슬리네요. 앞에 뭔가 약간 불이 반짝반짝 거리는데. 아, 여기도 아니야. 부적이 붙어있어. 그쵸? 불, 불, 불 붙나 여기에? 불이 안 붙네요. 서쪽, 서쪽으로 가야겠죠? 아니 길 좀 좀 짧게 만들어주면 안 되나? 계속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 주인공 지금 계속 이렇게 뛰어가고 있는데. 여우야, 애가 짐승이라서 배려가 없구나. 사람을. 기다렸다 같이 갈 줄도 알아야지. 중간중간에 멈춰서 기다려주는 것 같긴 하던데. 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쵸? 이거 뭐 마라톤이야 지금? 주인공? 어? 체력 기르, 체력 단련하고. 어, 저 뭐 있다, 뭐 있다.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 여우가 보여야 되는데. 그쵸? 방울! 획득! 의식의 방울. 이제 뭐? 빨리 호수로 돌아가야 해. 호수로? 그 여자가 돌아오기 전에. 그 여자가 어딨는데? 잠시만. 무슨 소리야? 어? 아니 근데 아, 그, 그, 그 팔척귀신 보니까 개빠르던데 바로 잡히는 거 아니야? 나오면? 그, 나, 내가 들키면? 아니 근데 왜 뛰어오는 거야? 자전, 자전거 같은 거 없어? 어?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 좋았어. 일단 호수로 가기만 하면. 아니 근데 호수, 호수에서 여기까지 되게 길었는데 길이. 아니 뭐 그냥 뭐 차 끌고 오던가. 어? 면허가 없나? 주인공 이름 뭐라 했지? 유, 유, 유미였나 유미? 바로 바로 바뀌네요. 일단 횃불은 들고 갑시다. 그래요. 남의 거 막 들고 가는 거 아니지? 아 근데 근데 내가 잘 돌아갈 수 있을까? 어? 대충 이쪽이긴 했거든요? 어, 길이다 길. 어, 일로 가면 돼 일로. 여우가 나를 구해준 거야? 아니면은 방울을 물고 튄 거야 여우가? 어, 왼쪽 밑에 아이템. 나 방울, 방울 들고 가고 싶은데. 아 근데 방울 들면은 짤랑짤랑 소리 때문에 어그로 끌리겠다. 그쵸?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방울을 들고 소리 안 나게 달리고 있는 거지? 달리고 있는 게 아닌가? 걷고 있는 건가? 이게 무슨 소리야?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그쵸?
어디 불난 거 아니야? 이 정도 연기면은? 산불? 이 산을 다 태워버리면은 팔척 귀신도 사라지지 않을까? 까드드득 소리 또 들린다. 아, 미안해요. 아니 근데 팔척 귀신인데 팔척 귀신은 게임 처음만, 처음에만 조금 보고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네. 이거 있는 거 맞아? 내가 어제 헛것 본 거 아니야? 아니면 할... 뭐 있, 있, 아닌가? 잘못 봤나? 할머니가 나를 내 버르장머리를 고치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팔척 귀신? 어! 있다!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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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야, 이 개빨리 누르고 있는데 잠시만. 자, 자, 잠시만요. 어! 어, 잠시만요. 너무 빡센데요? 이, 이거 내 진짜 개빨리 눌렀거든요? 근데 아니 근데 잘 안 차. 죽을 뻔했어. 지금 무서운 거는 쟤한테 잡혀서 죽는 게 아니라 죽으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지 몰라가지고 굉장히 무섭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게 뭔가 방법이 있나봐. 팔척 귀신이 쫓 다가오면은 이를 연타하는 거지만, 어? 지금 나는 주인공은 뭔가 다른 방법, 방울을 막 휘두르거나, 어? 그렇게 해서 팔척 귀신을 내쫓은 게 아닐까? 나 근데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맞지? 중간에 팔척 귀신 한번 나온 거 보면은 잘 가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방금 또 왼쪽에 자, 사람 실루엣 보인 것 같았는데? 아니지? 뒤에서 막 오는 거 아니야? 어? 그래도 정정당... 어, 온다. 야, 일로 와봐. 잠시만요. 어. 아, 이거 그냥 연출 아니야? 내가 이를 아무리 빠르게 눌러도 그냥 이, 이렇게 연출되게 해놓는 건가? 어, 이상한데? 여기지? 호수는. 나한테 다가오면은 죽는 것 같아, 팔척 귀신. 그리고 팔척 일하기엔 커 보이지 않았어. 어, 여기 처음 와보는 데인데? 아까 갈래길에서 왼쪽으로 내려갔어야 했나? 아니, 헨젤과 그레텔처럼 땅에 표시라도 하지. 여, 여기 맞죠?
뭔가 있어. 뭔가 표지판이 보여, 그쵸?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닌가? 어, 여기 맞는. 또 나왔어 근데. 아 진짜 팔 아프다고. 근데 계속 똑같이 차, 똑같이 찬다? 어. 아니 팔이, 아니 팔이 너무 아파. 나 이쪽으로 계속 가봅시다. 아까 이거 봤던 길이거든? 아닌가? 여기는 여, 여우 따라왔을 때 봤던 길인가? 이 호수가 아닌가? 아, 이거 반대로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네, 길을 잘못 찾았더라고요. 돌아왔습니다. 반대로. 왜 이렇게 어려운 데 있는 거야, 길이? 일단 잠시만, 여기 가면도 있네? 이거 가져갈까? 여기서 이제 방울을 의식을 놓고, 잠시만, 이거 또 해 이거? <laughs> 그 주문은, 야, 이 미친 뭐야? 일 번!
払いたまえ、守りたまえ、払いたまえ、守りたまえ、払いたまえ、守りたまえ。
일 번! 이거 맞지? 어? 이거 맞, 맞잖아. 아! 엔딩 이 다시 이. 신에게 불려간 아이 의식을 실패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엔딩도 봐줘야죠. 엔딩 두 개가 있으니까. 자, 계속하기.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궁금하네요. 뭐죠 이거? 야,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나 동물, 나 그러면 그 호수 또 찾아야 돼? 미친. 자, 일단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 해, 삼 번. 자, 삼 번.
払いたまえ、清めたまえ、払いたまえ、清めたまえ、払いたまえ、清めたまえ。
이게 잠시만, 잠시만. 어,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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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됐다, 됐다, 됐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미친 개 시끄러워. <laughs> 너무 요란하게 정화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 팔척귀신 때문에 이 숲이 지금 이렇게 변해 있었던 거네요. 물 색깔, 물 색깔은 이상한데 여전히.
어쨌든 해치웠나? 아니 근데 이 쉬운 걸 못했단 말이야? 지금까지 마을 사람들은? 엔딩 이 다시 일 생존. 당신은 의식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척귀신 하시자키 사마라는 게임이었고요. 뭐 하츠 모드 예, 뭐 새로 생겼는데 이거는 돈 내고 하는 겁니다. 좋아요. 게임 재밌게 잘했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